내일은 수능일입니다. 다행히 수능 한파는 없겠지만 큰 일교차에는 유의하셔야겠는데요. 내일 입실 시간 무렵에는 청주의 기온이 5도에 그치며 춥겠지만 점심시간이 지나면 기온이 18도까지 올라 온화하겠습니다. 하루 사이 기온 변화가 무척 큰 만큼 입고 벗기 편한 얇은 옷을 여러 겹 챙겨 입는 게 좋겠습니다. 또한 수험장으로 이동할 때는 짙은 안개에 주의해야 합니다. 내일 새벽부터 오전 사이 가시거리가 200m 아래로 줄어 시야가 무척 답답하겠는데요. 교통안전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국외에서 미세먼지가 밀려와 내일 오후에 일시적으로 미세먼지 농도가 나쁨 수준을 나타내겠습니다. 호흡기 건강 잘 챙기셔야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입니다. 내일 아침 기온 청주 5도, 충주와 음성 2도, 제천은 1도로 출발합니다. 한낮 기온은 청주와 옥천 18도, 충주와 제천은 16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당분간 맑고 일교차 큰 날씨가 이어지다가 휴일인 일요일에는 한 차례 비 소식이 들어있고요. 비가 지나고 다음 주 월요일에는 청주 한낮 기온이 한 자릿수대로 곤두박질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